수협 싱싱팁. 아버지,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낚을 수 있겠죠? 아들아, 어젯밤 꿈에 할아버지가 나왔단다. 참돔이라는 게 그렇게 귀한 생선인가요? 그 귀한 도미 중에서도 으뜸인 게 참돔이란다. 아버지, 힘을 내서 우리 오늘은 꼭 잡아요. 아들아, 고맙다. 우리 조금만 고생하자. 고생하지 마세요. 수협 쇼핑이 자신있게 선사하는 집에서 만날 수 있는 바다의 보물, 촉촉한 반건조 참돔. 그냥 참돔 한 마리, 생물 그대로 청정해역 통영에서 어획, 내장과 비닐을 제거한 후 국내산 천일염으로 저염, 근적외선 건조 방식으로 반건조시킨 구이용으로 아주 적합한 반건조 참돔. 또한 국내산 참돔 구매 인증 캐릭터 부착 이벤트 실시! 맛있는 참돔도 먹고 어려운 참돔 양식장도 살리고 꿩 먹고 알 먹고 아닙니까? 상온에서 해동한 참돔을 흐르는 물에 가볍게 세척한 후 물기를 잘 닦아주고 지느러미들을 제거 후 칼집을 내고 레몬즙, 맛술로 잡내를 제거하면 맛있게 먹을 준비 끝! 잠깐만! 다음과 같이 반건조 참돔을 취급하면 반건조 참돔의 본연의 맛을 잃게 됩니다. 참돔을 물에 담궈 씻는 행위, 해동 중 다시 냉장고에 넣는 행위. 이제 기본부터 가볼까요? 꾸덕꾸덕한 별미 반건조 참돔 오븐구이. 오븐 트레이에 칼집을 낸 반건조 참돔 올리고 얇게 썬 레몬과 피망과 양파, 통마늘 올리고 온도 이백 도, 시간 삼십오 분 설정한 오븐에 구워만 주면 끝! 참 쉽죠? 꾸덕꾸덕한 참돔살을 잘 발라 입안 가득 넣어보자마자 그냥 다음과 같이 준비하고 반건조 참돔을 토막 내주고 무와 애호박을 먹기 좋게 파와 홍고추를 어슷어슷, 쪽파, 청양고추를 쫑쫑, 마늘을 얇게 저미고 콩나물과 함께 한데 모아 끓여주면 기름진 깔끔함 반건조 참돔 맑은탕. 깔끔한 국물과 참돔 살코기 한 입, 그리고 소면을 말아 다시 한 입 후루룩! 간장 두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후춧가루 조금, 청주 한 큰술 넣고 잘 섞어주면 참돔 만능 양념장 완성! 토막낸 반건조 참돔에 무, 애호박, 양파, 어슷썬 고추와 대파, 만능 양념장 올려주고 멸치 육수와 함께 잘 졸여주면 반건조 참돔 조림! 양념이 깊게 밴 무와 함께 한 입! 다음과 같이 준비하고 듬성듬성 썬 부추를 찜기에 깔아주고 칼집낸 반건조 참돔과 손질 채소를 올려주고 만능 양념장과 함께 삼십 분간 쪄주면 쫄깃쫄깃 폭신폭신 반건조 참돔 통찜! 살을 잘 발라 레몬즙을 골고루 뿌리고 부추와 함께 한입! 망설일 필요 있나요? 촉촉한 반건조 참돔 바로 구매! 수협 싱싱팀.